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영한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국민대회 때요. 국민대회가 다 마치고 청년 문화 행사가 있었습니다. 제2회로 있었는데요. 이제 또 아마 2회, 3회가 또 준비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피드백을 좋게 해주셔서 주일 예배 때도 전광훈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요. 너무 공연을 잘해서 전국으로 그냥 전 세계로 순회 공연을 지금 시켜야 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이번에 그 청년들이 대체 누구냐? 첫 번째, 한 3개 팀 정도가 콜라보로 이렇게 진행이 됐거든요. 첫 번째는요, 청년사업단의 청년들입니다. 재능 있는 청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두 번째는 청교도 소속된, 청교도 영성훈련원에 소속된 교회의 청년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제일교회 청년들. 이렇게 해서 전국 청교도 소속 청년들, 그리고 청년사업단에 모집된 청년들, 그리고 사랑제일교회의 청년들, 요 세 그룹의 어떤 콜라보를 이루어서 이번에 청년 문화축제가 광화문에서 있었습니다. 연사들도 너무 좋았고요. 뮤지컬, 그리고 찬양 집회, 그리고 워십팀부터 정말 많은 팀들이 올라왔는데, 정말 은혜도 되고, 그리고 어떤 도전도 되고, 그리고 정말 잘 준비한 문화축제라는 부분에 있어서 참 좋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아쉬웠던 점은 보완하면 조금 더 수준 높은, 조금 더 퀄리티 있는 그런 문화행사를 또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청년 문화축제에 준비된 청년들을 보니까 저들이야말로 전광훈 목사님의 열매들이다 라는 댓글들이 정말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 청년들이 사실 청년사업단 같은 경우엔 지금 면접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그 면접할 때, 면접 보는 시간에 참관인으로 잠깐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면접을 보면서 면접관 분들이 이런저런 질문을 하는데 울면서 이렇게 대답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 몇 분은 정말 전광훈 목사님 만나서 자기가 사는 이 대한민국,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 만나서 신앙의 첫사랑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정말 영적인 계기가 되었다고 하면서 목사님께 감사한 마음에 지금 이 청년사업단까지 자기가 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눈물로 고백하는 진실된 어떤 고백들 모습을 보면서 제가 참관인으로 들어갔다가 정말 큰 은혜를 또 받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들이 이렇게 광화문에 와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청년 문화 행사를 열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뿌듯하고 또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이런 청년들이 전국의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는 건강한 마음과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세우려고 했던 기독교 입국론을 공유하는 청년들이 다음 세대를 이어가기 위해 주류 사회로 이제 이 청년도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 잘 준비가 되고 이런 문화 영역까지도 우리가 잘 선점해 간다면 정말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 또한 갖게 되었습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그 끝은 심히 창대할 것이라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의 시작이 어떤 이들이 보기에는 되게 미약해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작이기에 점점점 더 수준 높은 그리고 영향력 있는 어떤 문화 콘텐츠로 발전해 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저도 이번에 이렇게 큰 문화 행사 축제에 참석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떤 무대를 기획하는, 그리고 어떤 구도로 어떻게 촬영을 해야지 더 멋지게 나오는지, 무대를 어떻게 꾸며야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막 보이더라고요. 저 역시 공부하고 배우면서 그리고 청년들의 문화 행사에 또 은혜도 받고 함께 즐겁게 참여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참 또 새롭더라고요. 이게 그 청년 사업단에 와서 은혜 받던 청년들, 그리고 이제 면접 보기 위해 막 살짝 긴장되어서 앉아있던 청년들, 그리고 광화문에 와서 연설도 하고 이렇게 어떤 악기도 다루고 찬송도 부르고 뮤지컬도 하는 청년들 모습 보니까요, 너무 새롭고 저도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큰 에너지와 또 힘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또 이 문화 행사 축제를 또 준비하려면요, 또 많은 또 재정이 필요합니다. 또 많은 분들의 도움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제일교회에 많은 헌금과 후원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진행되니까요, 여러분 마음에 감동되시는 분들은 꼭 헌금과 후원을 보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이상 청년문화축제에 대한 제 간략한 어떤 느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전광훈 목사님의 귀한 그리고 선한 열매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상 여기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